이월 십일 정치신세계 윤갑희입니다. 오늘 헌법재판소에서 마은혁 헌법재판관 임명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의 변론이 재개됐습니다. 지난 십이월 삼일에 선고까지 가겠다고 했다가 두 시간 앞두고 갑자기 엎어버리고요. 새롭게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게 바로 오늘입니다. 이제 일주일 후에 됐고요. 오십 분 동안 변론을 했고, 이거 너무 짧습니다. 물론 너무 짧은데 헌법재판소 얼마나 밀어붙이는지 알 수가 있겠고요. 또 여야 원내대표를 증인으로 신청했는데 이것도 역시 불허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냥 뭐 아쉬운 대로 오늘 오십 분 동안 변론이 되었는데요. 어떤 내용 오갔는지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연기되었던 사유를 보면은 헌법재판관에 대해서 새로운 마은혁의 임명에 대해서 모두가 동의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실제로는 내부에서 격론이 있었고 반대 여론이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뭐 사 대 사라든가 뭐 오 대 삼 정도로 반대 여론이 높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일주일 후에 다시 재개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국회 측 오늘 변론의 핵심은 이겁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국회를 대표해서 어, 소송을 진행하려면은, 권한쟁의 심판을 진행하려면은 국회 대표성이 있어야 되고, 대표성이 없기 때문에 뭐다? 의결이 필요하다. 근데 의결을 안 하지 않았느냐? 이 점에 대해서 최상목 권한대행 쪽이 주장을 했던 것이고요. 에, 오늘 국회 측의 입장은 그거였습니다. 아니, 의결을 하고 싶지나, 우리도 의결하고 싶은데 권한쟁의 심판에 대해서 국회 의결을 통해서 재판을 한다. 우원식 국회의장을 대표로 해서 소송을 진행한다. 그런 법적 절차가 있냐? 없는 걸 어떻게 하느냐? 요런 식으로 나온 겁니다. 그런데요, 의결이 뭐 법적 권한도 없지만 그렇다고 의결 없이 우원식이 뭐라고요? 우원식이 심판 아닙니까? 국회를 대표해서 소송할 수 있다는 것은 더더욱 이상합니다. 뭐냐면은 어, 이 심판이 하나 있는데, 축구 심판이 있는데 A팀과 B팀의 어떤 경기가 벌어졌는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근데 심판이 갑자기 내가 어, 뭐 축구협회를 대표해서 이거 소송할 거야, 이렇게 나온 것만큼 이상한 일이잖아요. 주로 국회의장이 하는 것이 심판 보는 일 아닙니까? 회의 진행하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상징적으로 어떻게 보면은 국회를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지만, 그렇다고 여야의 대립이 있고 의견이 다른데 국회의장이 아이 몰라 그냥 내가 대표야 라고 하는 건 너무나 웃긴 일이죠. 완전히 처음 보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어, 변론을 재개하면서 김형두 헌법재판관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형식적 원고는 대한민국이지만 실질적 원고는 국회인 그런 형태의 민사소송도 있지 않냐. 요거 무슨 말이냐면요, 민사소송 중엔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실제로 원고, 원고, 피고가 아니라 원고 소송을 제기하는데 대한민국의 입장에서 뭔가 소송을, 민사소송을 제기하려고 하는데 딱히 대표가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국회가 민사소송을 제기하는 경우도 뭐 있었던 것 같다. 이거 비슷한 케이스 아니냐 그랬더니 최상목 권한대행 쪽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니, 그건 민사고 또 행정이고 민사상 행정법상 권리와 지금처럼 의견이 첨예하게 대립하는 헌법상 권한 침해에 대한 거는 다르지 않느냐, 이렇게 나온 겁니다. 자, 김형두 헌법재판관이 이렇게 나왔는데 딱 받아치니까 아, 이거 뭔가 맞는 말이잖아요. 그래서 김형두 헌법재판관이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아니, 그러면은 그때 협의도, 여야 협의도 안 된 거를 왜 헌법재판소로 공문을 보냈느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요. 어, 최상목 권한대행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니, 헌법재판소장 임명을 야당이 도와주기로 했잖냐. 그런데 민주당이 이 협의에는 그게 깔려 있었음을 부인을 해버렸다. 그래서 합의가 깨진 거다라고 또 명쾌하게 반박을 해버려요. 자, 이렇게 되면은 헌법재판소도 똥줄이 타죠. 그래서 절실해진 문형배가 이렇게 나옵니다. 만약에 의결을 그럼 국회에서 의결, 국회 의결이 빠졌으니까 국회에서 의결하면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그랬더니 국회 측의 변호인인 변호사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주 이상은 걸릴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다들 똥줄 타네요. 문형배 입장에서는 굉장히 절실해졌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든 그러면 빨리라도 진행을 하고 싶은데 국회 의결을 해오면 어떠냐. 그, 그 빨리 안 되냐? 그랬더니 아, 이거 이 주 이상은 걸릴걸요? 이렇게 나온 겁니다. 지금 최상목 권한대행 입장은 국회 의결 없으면 나 임명 안 해. 나 몰라 배째! 이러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어요. 결국 아, 헌법재판소는 이렇게 결정을 내립니다. 아, 모르겠다. 변론은 오늘 변론 종결하고 선고는 나중에 하겠다. 선고를 이번 못 박지도 않았습니다. 나중에 하겠다는 것은 내부에서 충분히 더 토의를 해보고 결론이 나야 되는데 그게 아직도 준비가 안 됐다. 요렇게 된 것이죠. 지금 이대로 가면 이제 팔 인 체제로 그냥 탄핵 심판이 이루어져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문형배 입장에서는 사월 전에, 가능하면 삼월 말에, 더 빠르면 뭐 삼월 초에 탄핵을 끝내겠다 이 입장인데 이렇게 졸속으로 가기는 굉장히 어려워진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뭐 그럼 마은혁 제끼고 그냥 하면 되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안 보이는 거죠. 이대로 헌법재판을 하면 한 표가 아쉬운데 마은혁을 꼭 데려와야겠다. 하지만 급히 먹는 밥이 체한 그런 상황이죠. 자, 그럼 헌재는 마은혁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릴 것인가? 자, 국회 의결로 진짜 갈까요? 안 할 것 같습니다. 관련 법규가 없으니까요. 그러면은 우리는 좀 멀리 내다봐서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관련 법규가 없으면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나중에 이런 일 또 생기면 어떻게 되는 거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제 판단은 이렇습니다. 이런 권한쟁의 심판 자체가 정말 이상한 일입니다. 아니, 왜냐하면 칠십 년 동안 이런 일이 없었잖아요. 그러니까 권한쟁의 심판 자체가 무리수입니다.
권한쟁의 심판을 할 때는 여야가 똘똘 뭉치는 케이스에는 여야 합의 없어도 아무도 문제 삼는 사람이 없죠. 근데 여야가 극한 대립에 있는 상황을 가지고 권한쟁의 심판하는 것 자체가 어불성설입니다. 처음부터. 처음부터 말도 안 되는 일이고 앞으로도 생길 일이 아닙니다. 이것은. 그래서 굳이 뭐 관련 법규를 만들 필요도 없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헌재가 아유 모르겠다. 그럼 마은혁 포기할래. 이렇게 나올까요? 그럴 것 같지 않죠. 지금 밀어붙이는 기조대로 계속 밀어붙일 가능성이 더 높죠. 지금 오늘 보면 원내대표를 증인으로 신청하는 사소한 일조차도 안 들어주고 있는 문형배가 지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걸 봐서는 끝까지 어떻게든 밀어붙이려고 할 거는 같습니다. 자, 그럼 선고를 어떻게 할 것인가? 아, 지금 내부에서 다른 헌법재판관도 가능하면 뭐 만장일치로 가려고 하고요. 또 안 되면 다수결이라도 하는 것인데 다수결이 될 것 같았으면은 지금 선고를 미뤘을까? 어쨌든 간에 선고를 하긴 해야 될 텐데 될 때까지 미루다 보면은 너무 많이 늘어질 수도 있겠고요. 그러면 그냥 만약 그냥 권한쟁의 심판에서 어, 국회 측이 맞는 걸로 해! 이렇게 할까요? 근데 그게 별로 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요, 최상목이 헌재가 뭐라고 판결을 내리건 임명 자체, 마은혁 임명 자체를 계속 미룰 가능성이 좀 있어 보입니다. 왜냐고요? 어떻게 권한쟁의 심판에서 결론이 나오는데 어떻게 계속 미뤄요? 왜냐면요, 그 임명에 대해서는 언제 임명한다는 말이 없어요. 그냥 임명한다고만 되어 있습니다. 즉시 뭐 삼 일 이내, 뭐 일주일 이내 이런 부분이 빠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차피 다 꼼수와 꼼수의 전쟁이기 때문에 최상목 권한대행 역시 이 꼼수를 쓰지 않을까. 그럼 충분히 숙고해 보겠습니다. 토의해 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시간을 차일피일 미룰 가능성도 좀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최상목 권한대행 입장에서는 그러다가 민주당이 탄핵하면 어떠냐? 어? 권한쟁의 심판에서 나온 결론, 결론이 나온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차일피일 미루는 것 자체가 헌정질서에 대한 심각한 위반이다! 그러면 탄핵을 해버리면 어떡하냐? 그 저는 이렇게 보는 겁니다. 불감청 고소원이다. 할 테면 해봐라. 안 그래도 그렇게 하길 바랬다. 왜냐면은 한덕수 권한대행 탄핵했다가 지금 민주당 망했잖아요. 근데 최상목 권한대행까지 탄핵할 수 있을까요? 지금 그렇게 보는 사람 별로 없죠. 그래서 최상목은 지금 겁나는 게 없는 상황입니다. 겁나는 게 있다면 또 이런 게 있겠죠. 뭐 내란에 뭐 저기 어? 내란 특검에 집어넣어 버린다든가 뭐 내란으로 기소를 해버린다든가 막 이런 식으로 겁줄 수도 있겠지만 어 제가 뭐 여러 가지 공소장을 다 살펴보고 했더니 최상목은 뭐 거리낄 게 없는 상황이더라고요. 뭐 그 내란 재판에 불려다닌다고 하더라도 조금 귀찮을 뿐이다. 그래서 최상목이 겁나는 게 없는 그런 상황이다. 저는 이렇게 판단이 듭니다.
자, 그럼 언제까지 미-, 최상목이 미룰 수 있을 것이냐, 마은혁 임명을. 아마 윤석열 대통령 탄핵 선고 후까지도 미룰 수 있는, 이론상으로는 그렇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어쨌든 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은혁이 들어와요. 뭐 임, 어쨌든 간에 더 이상 미룰 수가 없어서 어, 뭐 최상목이 버티는데도 한계가 있어서 들어오면은, 그러면 또 한 가지 쟁점이 있습니다. 뭐냐? 마은혁이 지금 여태까지 심리에 참여했냐? 안 했잖아요. 최대한 미룬 상태에서 어떻게든 나중에 들어온다 하더라도 대부분의 심리에 빠졌었는데 선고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느냐. 이 쟁점 놓고 또 여야가 치열하게, 혹은 국회 측과 최상목 권한대행이 치열하게 다툴 수 있는 그런 문제로 갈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얘기하고 나니까 좀 답답하게 들릴 수도 있는데요. 그럼 민주당은 어떻게 해야 되냐? 이 상황을 어떻게 뚫어야 되냐? 아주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오늘 제목에서 천기누설이라고 했는데 정말 아주 쉬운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여야 합의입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이 여야 합의라고 말하니까 여야 합의가 무슨 나쁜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는데, 아니요. 여야 합의 그동안 해왔던 거잖아요. 그동안 쭉 해왔던 걸 하면 됩니다. 자, 근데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여야 합의가 이 상황에 가능이나 하냐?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고 싶네요. 여야 합의 문제가 불거진 다음에 온갖 꼼수는 다 쓰고 온갖 압박은 다 했는데 여야 합의는 시도해봤냐? 안 했잖아요. 안 해보고 왜 안 된다고 하죠? 왜 안 해보고 절대 안 된다고 하죠? 그게 더 이상하지 않습니까? 원래 국회는 또 여당과 야당은 원래 합의하는 거예요. 근데 왜 안 된다고 하죠? 한번 시도라도 해볼 수 있는 거 아니냐. 의외로 하루 만에 될지 안, 압니까? 또 하나가 뭐냐면은 여야 합의가 절대 안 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 했었어요. 언제? 그 여야 합의문 있었지 않습니까? 민주당이 약속 안 지켜가지고 깨지기 전에는 됐었잖아요. 안 될 것 같아도 의외로 하다 보면 원내대표끼리 만나서 하면은 그 며칠만이라도 되는 겁니다. 저 여야 합의도 아주 간단하게 풀렸었거든요. 그동안은 왜 안 됐었냐라고 하면 민주당이 욕심부리다가 안 된 거죠. 민주당의 어떠한 근거도 어떠한 관례도 없이 그냥 자기가 자기네가 뭐야 이번에 다수당 됐다고 그냥 두 명 밀어붙인 거 아닙니까? 그런 똘끼는 제가 헌정질서 헌정 역사상 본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그 짓을 했던 거 아닙니까? 그 욕심만 버리면 여야 합의가 될 수가 있다 이겁니다. 꼭 뭐 민주당이 좋아하는 사람, 민주당하고 코드 맞는 사람이 헌법재판관 해야 된다는 법이 있습니까? 대충 적당히 중립적인 사람 시키면 되잖아요. 어디 뭐 대한변협에 맡기든지 대법원에 맡기든지 어떻게 해가지고 한 명 임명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또 하나가 아주 근본적인 질문입니다. 칠십 년간 한 번도 안 빼고 다 여야 합의를 해왔잖아요. 근데 왜 이번에만 안 된다고 하는 겁니까? 여야 합의가 정석이고요. 나머지가 다 꼼수입니다. 따라서 민주당이 여야 합의 안 돼. 그냥 밀어붙일 거야. 권한쟁의 심판으로 밀어붙일 거야. 그 과정에서 또 꼼수를 썼잖, 썼잖아요. 우원식이 국회를 대변하는 듯한 그런 트릭을 써가면서 몰래 우원식 이름으로 했잖아요. 국회의장 이름으로 권한쟁의 심판을 했잖아요.
그렇게 꼼수 쓸 시간에 여태까지 선배 정치인들이, 선배 정치권들이 늘 칠십 년 동안 해왔던 방식대로 그냥 하면 된다 이겁니다. 그걸 못한다? 그 무능한 거죠. 국회의원의 자격이 없는 겁니다. 아니, 심지어 국힘당에서도 여야 합의하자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상대가 안 하겠다는 것도 아니고 상대가 하, 하겠다는데 왜 못하냐? 전혀 뭐 논리에 맞지도 않고 상식적이지도 않다 이거, 이것이죠. 자, 오늘 얘기 여기까지입니다. 자, 결론. 마은혁 임명하고 싶으면 여야 합의해라. 세 가지 이유로 제가 말씀드렸죠. 안 해보고 안 된다고 하지 마라. 두 번째, 이미 했었잖냐. 세 번째, 그동안 늘 해왔듯이 하는 게 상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